작은 주식들도 가끔 고배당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좋아서 받는 게 아니라 주가가 하락하면서 고배당을 받는 거죠. 주주가 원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에스씨에이치디를 일정 부분 펀드 매니저들도 많이 활용할 수 있겠구나. 그리고 여러분 투자자들도 꼭 배당주로 활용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다른 쪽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이티에프를 들고 있으신 분들은 바로 빅파마를 들고 있는 겁니다. 어떤 빅파마가 들어가 있을까요? 자, 이번 시간에는 좀 분위기를 바꿔봐 가지고 은퇴와 관련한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뭐 다 젊을수록 은퇴를 원한다. 은퇴를 위한 넘버원 ETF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에스씨에이치디가 각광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이 안에는 빅파마들이 많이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에서 관심들도 이제 많긴 한데요. 빅파마를 사는 게 아니라 높은 배당을 받기 위해서 이 이티에프를 사는 거죠. 에스씨에이치디를 만약에 가지고 계신 분이라 그러면은 빅파마를 많이 가지고 있는 것과 같은 효과입니다. 그 이천이십오 년도 빅테크 중심으로 시장이 주도되고 있죠. 작년에도 비슷한 흐름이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 이 기 행정부에 들어서면서 고물가, 그 다음에 이제 소비 위축 이런 것들, 그 다음에 관세 정책이라든가 또 이런 정책들이 고물가를 조장할 가능성이 있다. 아, 그렇게 되면 빅테크들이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다. 이런 우려감들이 나오면서 전체 지수에 대한 그런 불확실 이런 것도 크게 늘어나고 있는 아, 상황입니다. 아, 그런데 이 보수적인 투자자들, 그러니까 주식 투자는 하고 싶은데 큰 충격을 받는 거는 싫다, 무섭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주식 투자자분들도 계십니다. 아, 그런 분일수록 관심을 가져야 되는 이티에프가 바로 에스씨에이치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왜 그렇게 생각을 하느냐, 아, 위기에 강합니다. 그리고 꾸준하게 고배당을 주는데 고배당이 문제가 아니라 주식도 꾸준하게 성장을 하면서 또 배당도 늘려갈 수 있는 배당 성장률이 높은 주식들로 이루어져 있는 이티에프가 바로 에스씨에이치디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어, 우리가 이제 그 작은 주식들도 가끔 고배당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주가가 폭락하게 되면은 고배당을 그냥 받게 됩니다. 좋아서 받는 게 아니라 주가가 하락하면서 고배당을 받는 거죠. 주주가 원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주가도 올라가고 배당도 올라가야 됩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좋은 배당 주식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전형적으로 이 에스씨에이치디에 들어가 있는 종목들이 그렇고 그 중에 많은 부분이 헬스케어가 담당하고 있다, 빅파마가 담당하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SCHD 같은 경우에는 매력적인 부분이 수수료입니다. 그러니까 캐시우드가 운용하는 아크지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칠오 퍼센트죠. 영 점 칠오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아, SCHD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영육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그 수수료 거의 없이 아, 투자할 수 있는 장기적으로 가져가는 투자자들한테는 너무 좋은 상품이다 라고 아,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 에스씨에이치디를 일정 부분 펀드 매니저들도 많이 활용할 수 있겠구나. 그리고 여러분 투자자들도 꼭 배당주로 활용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다른 쪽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런 거죠. 포트폴리오 안에 넣어놨다가 특히 시장이 급락할 때 대단히 현금과 같은 중요한 역할을 해주는 게 에스씨에이치디입니다. 그럼 뭐 현금 갖고 있는 거하고 뭐가 그렇게 좋으냐? 뭐가 좋으냐면 그 증거가 이천십팔 년도에 그런 예가 있는데요. 이천십팔 년에 에스앤피 오백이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SCHD 같은 경우에는 삼 점 이 퍼센트 플러스를 나타냈습니다. 제가 만약에 펀드 매니저든 아니면 투자자라고 가정을 해보면 제가 투자했던 종목들이 다들 박살이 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에스씨에이치디에 투자했던, 어, 그런 주식들은 지금 주가가 좋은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너무 많이 다른 주식들이 빠졌다라고 생각한다 그러면 일정 부분 에스씨에이치디를 매도를 해서 다른 주식들을 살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꾸준하게 현금과 같은 역할을 해준다. 현금은 은행에 넣어두면은 이자가 들어오겠지만 이자가 얼마 안 되죠. 아, 그런데 SCHD 같은 경우에는 삼 점 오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배당 성장률도 십일 퍼센트에 달하죠. 따라서 꾸준하게 고금리를 받으면서 성장도 하고, 특히나 이천이십삼 년도 이 안에 그 바이오 헬스케어 종목들의 네 종목의 성장률이 이 퍼센트대 매출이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올해 들어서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오 퍼센트대로 다시 성장을 하는 그런 성장도 보입니다. 그러니까 주식도 성장을 하고 그리고 배당도 성장하는 그런 두 가지 이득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항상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는 넘버원 은퇴 이티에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좋은 것은 포트폴리오가 상당히 잘 돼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테크도 일정 부분 들어가 있고 헬스케어도 들어가 있고 금융도 들어가 있습니다. 산업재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어, 백 퍼센트 이제 블루칩으로만 들어가 있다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에 있는 비중을 좀 살펴보면 섹터별로 보면은 금융 쪽이 십팔 점 칠 퍼센트, 그 다음에 헬스케어가 비슷합니다. 십육 점 육 퍼센트, 소비재가 십사 퍼센트, 산업재가 십삼 퍼센트, 에너지가 십일 퍼센트. 이 이티에프를 들고 있, 있으신 분들은 한 십칠 퍼센트 가까이는 바로 빅파마를 들고 있는 겁니다. 어떤 빅파마가 들어가 있을까요? 아, 보시면은 에피가 한 사 퍼센트대, 마찬가지 암젠이 사 퍼센트대, 그 다음 화이자가 사 퍼센트대, 그 다음에 비엠와이가 삼 퍼센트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합치면 한 십칠 퍼센트 가까이 되는 비중이 들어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배당이 높은 빅파마를 순위별로 좀 보실까요? 그러면은 화이자가 지금 육 점 오 퍼센트가 나옵니다. 한때는 코로나 바이러스의 수혜를 받으면서 주가가 급등하기도 했고요. 일 년에 원화로 환산하면 백조 원이 넘는 돈을 긁어 모으기도 했습니다. 그 돈을 가지고 또 에이디씨하는 씨젠이라는 회사를 인수하기도 했죠. 그래서 지금 이 회사는 주가가 상당폭 떨어져서 배당 수익률만 육 점 오 퍼센트, 주가는 꾸준하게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성장 그런 모멘텀만 받는다 그러면 충분히 해볼 수 있다라는 거고요. 배당만 받는다 하더라도 육 점 오 퍼센트 작지 않은 부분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비아트리스 사 퍼센트대, 비엠아이가 사 퍼센트대, 씨비에스, 그 다음에 여러분 잘 아시는 머크 같은 경우에도 삼 점 오 퍼센트, 앱비가 삼 퍼센트, 아, 그렇게 됩니다. 존슨앤존슨 같은 경우에도 삼 퍼센트대 이렇게 꾸준하게 나오고 있죠. 그래서 안정성과 성장성을 모두 추구할 수 있는 그런 고배당 옵션이다 라고 에스에이치디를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스닥은 약간 무서운데 안정적으로 배당을 받으면서 나는 헬스케어에도 조금 발을 담그고 싶어, 그런 분들에게는 아주 적격인 이티에프다라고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빅바이오텍이 상당히 괜찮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이제 좀 있으실 겁니다. 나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빅파마에 대해서 관심도 갖고 투자를 해보고 싶어 라고 말씀하실 텐데요. 그럼 빅파마란 뭘까요? 자, 빅파마의 랭킹을 보고 계십니다. 아, 시가총액 기준으로 본다 그러면 올해 이월 이십이일 기준으로 보면 일라이릴리, 존슨앤존슨, 노보노디스크, 앱비, 로슈, 아스트라제네카, 머크, 암젠, 파이자, 길리어드, 사노피, 버텍스, 비엠와이 이렇게 순서입니다. 가운데 있는 회사가 중간 정도가 시가총액 이천이백칠십칠억을 기록하고 있는 아스트라제네카입니다. 자, 그러면 아스트라제네카가 빅파마의 전형적인 회사다라고 볼 수가 있을 텐데요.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살펴보면 개략적으로 이 정도 수준이구나 라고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매출액은 오백사십억 달러, 그러니까 원화로 환산하면 한 칠팔십조 원 정도 되겠죠. 판관비 한 이백억 달러 정도, 이십칠, 팔조 원 정도 되고요. 어, 연구비는 십칠조 원, 그 다음에 영업이익이 십칠조 원, 순이익은 약 십조 원 정도 되는 규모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임상을 총 백 개 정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임상 삼 상만 삼십 개를 진행을 하고 있는 게 바로 빅파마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바이오텍으로부터 많은 물질들을 도입을 하게 되죠. 아, 자체적인 연구개발도 활발하게 하지만 외부로부터 많은 물질을 확보하거나 아니면 엠앤에이를 하거나 이런 방식을 통해서 외부의 연구개발 물질을 들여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빅파마들을 보면은 그 마케팅 비용만 거의 이십팔조 원 가까이 되는 비용을 일 년에 사용하죠. 그래서 상당히 막강한 파워를 사회 전체 그리고 제약바이오와 관련된 그런 주체들에게 행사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규제기관이라든가 의사협회라든가 의사들이라든가 보험회사, 그리고 환자단체, 미디어, 그다음에 학회라든가 또 국회까지도 이렇게 다방면으로 영향력을 행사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빅파마는 우리 제약 바이오 산업에서 어떤 영향을 미치냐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많은 외부의 물질들을 도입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바이오텍이 만든 물질을 사다가 후기 임상을 진행하는 역할들을 빅파마가 하고 있는 거죠. 바이오텍은 물질을 이전을 하고 그 자금으로 다시 연구개발을 하는 연구개발의 선순환이 일어나고 있고요. 국내, 아, 우리나라의 바이오텍들도 빅파마에게 기술 수출을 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따라서 빅바이오, 그리고 그것보다는 조금 더 덩치가 작은 빅파마, 그리고 빅바이오텍이 얼마나 국가에 많으냐에 의해서 바이오 산업의 경쟁력이 달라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아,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빅파마에는 어떤 기업들이 있을까요? 아, 제가 꼽은 두 회사는 일라이 릴리와 버텍스입니다. 일라이 릴리 같은 경우에는 차세대 비만 치료제를 연구 개발을 하고 있죠. 물론 지금 제파운드라는 비만 치료제로 아, 노보노디스크와 시장을 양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세대의 약물들, 경구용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근육이 잘 빠지지 않는 그런 개선된 비만 치료제에 대한 연구 개발도 가장 앞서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그리고 미래의 비만 치료제 시장을 장악할 수 있는 경쟁력을 충분히 확보하고 있는 게 일라이 릴리다. 그런 측면에서 최근에 다시 주가가 좀 올라오기는 했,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기적으로 일라이 릴리가 투자해 볼 만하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음으로는 버텍스입니다. 아, 낭성 섬유증이라는 치료제를 현재 갖고 있고요. 매출은 백억 달러 이상 올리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탄탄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해서 계속해서 혁신적인 치료제를 연구 개발하고 있고 성공시키는 확률이 대단히 높은 그런 회사입니다. 꾸준하게 신약을 승인을 받으면서 중장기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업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빅파마 중에서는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야 될 두 개의 종목, 일라이릴리 그리고 버텍스를 소개해드리면서 아, 오늘은 은퇴를 위한 넘버원 ETF 에스씨에이치디와 투자해볼 만한 빅파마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네, 기업을 보실 때 빅파마 같은 경우에는 메가 블록버스터를 갖고 있느냐, 그리고 개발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느냐 하는 부분들을 여러분들 잘 보셔야 됩니다. 근데 아, 일라이릴리는 비만 치료제라는 아주 거대한 시장을 잘 확보를 했습니다. 선점을 했고요. 향후에도 이 시장은 지금보다 몇 배는 커지는 그런 큰 시장입니다. 이 시장에서 거의 점유율을 삼십 퍼센트 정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어, 한동안 비만 치료제라는 이 거대 시장에서 주역으로 계속 살아남을 수 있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계속해서 지켜봐야 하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아, 그 다음에 버텍스의 낭성 섬유증 치료제 반자카프타라든가 트리카프타 같은 경우에는 경쟁력이 상당히 뛰어난 약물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천삼십 년대 후반까지도 특허가 유지가 됩니다. 아, 따라서 장기적으로 높은 성장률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는 상황에서 가지고 있는, 연구개발하고 있는, 아, 그런 파이프라인들이 혁신적인 치료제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따라서 향후에도 높은 성장성을 유지할 가능성이 있다. 그런 측면에서 버텍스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겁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아, 여러분들이 투자해 볼 만한 안정성이 높으면서 고배당을 추구할 수 있는 SCHD 이티에프와 또 투자해 볼 만한 빅파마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